안녕하세요. 제가 여기는 컴퓨터 책상인데 <clears throat> 컴퓨터 책상에서 하는 건데 지금 방에는 좀 엄마가 있어서 <clears throat> 여기 좀 더럽죠, 컴퓨터가. 이게 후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뭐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잘 모르겠다. 일단 아빠랑 마트를 갔다 와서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사긴 샀는데 어, 제가 좋아하는 것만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제가 다 깠는데 에이비씨 초콜릿이라고요. 언니한테 좀 뺏, 언니한테 좀 뺏겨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에이비씨 초콜릿이라고요. 이거 하나도 좀 뺏겼고 이것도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캐러멜 그거 커피앤쿠킹 도너츠 만들려고 샀고요. 도너츠 은별씨님이 만들었던 거 그거 도너츠 따라하려고 이거 샀어요. 캐러멜. 그리고 여기 컴퓨터 책상에 이거 깔은 거예요. 커팅 매트. 그리고 브라우니 믹스. 또 아빠가 지금 열한 시 넘어서 마트 가가지고 이렇게 프리믹스 초콜릿칩 이렇게 두 개 들어있다고. 프리믹스하고요, 초콜릿칩하고 만드는 방법은 어 그러니까 양품 같은 데다가 프리믹스 이거 넣고요, 초콜릿칩 넣고 물 팔십 밀리리터를 분말이 보이지 않도록 잘 섞어주고 이렇게. 이건 전자레인지용이라서 편할 거예요. 없으신, 오븐 없으신 분들 여기 잘 보시면요, 그치? 전자레인지 육백 와트는 사 분, 칠백 와트는 삼 분 오십 초, 구백 와트는 삼백삼십 초라는데 어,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마다 와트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와트 잘 보시고 하면 되고요. 그리고 오븐으로 할 때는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간 구우시면 돼요. 너무 오래 가면 딱딱해질 수가 있다네요. 일단 얘를 제가 이미 열어가지고 이제 여기 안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거 초콜릿 칩, 초코비, 코코비트 초콜릿 칩이고요. 이거 만드는 방법도 나와있네요. 브라운 믹스. 네. 네, 이렇게 샀어요. 그럼 여기까지 후기, 후기라고 해야 되나? 음, 먹을 후기. 좀 이상한데? 먹을 것 후기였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이.